저희는 손실 구간도 절대 숨기지 않고 모든 매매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대로 따라하고 동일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한국투자점 지점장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현재 강세지표의 신뢰도는 칠십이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. 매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 삼십 분 내외의 시간을 꾸준하게 투자하는 중인데 시드 삼천만 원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 지난 이십육 일 동안 누적 수익은 천사백이십육만 이천 원입니다. 복잡한 차트 분석 없이 강세지표 한 가지만 사용하고요. 신규 회원님들도 가입 당일 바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실제 매매를 진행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강세 지표를 세팅받을 수 있으니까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십칠 일차 트레이딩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결과 보시죠. 여섯 시 사십육 분 기준 오 회차 마틴 진입까지 실격을 했고 여기에서 손절로 트레이딩을 마무리했습니다. 수익 검증을 시작한 이후로 세 번째 손실 구간이고 이십칠 일차 트레이딩 결과는 육백육십만 천 원 손실이네요. 확률대로 가면 월 이, 삼 회가량 손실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확률대로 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현재까지의 누적 수익은 칠백육십육만 천 원으로 추가 손실 구간이 없다면 월 천만 원 수익은 가뿐하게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저희는 손실 구간도 절대 숨기지 않고 모든 매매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대로 따라하고 동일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아침에 꾸준하게 삼십 분을 투자하면 월 천만 원을 가져갈 수 있는데 고민하고 망설일 이유가 있을까요? 오늘은 더 이상 미련 가지지 않고 여기에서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하시고 트레이딩에 관심이 생긴 분들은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연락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한 걸음 용기 내 주신다면 저희는 항상 최선의 노력과 최상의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한국투자점이었습니다.